지인들도 속는다는 레전드 반전 무대가 있다? 훤칠하다 못해 거대할 정도로 큰 키와 중후한 목소리에 모든 사람들은 순식간에 무대에 빠져들었고 곧바로 밝혀진 정체의 충격에서 빠져나올 수 없었다고 한다. 심상치 않은 큰 키와 피지컬에 김구라는 농구선수 전태풍이라고 확신하며 호언장담하였고 신봉선 또한 농구선수 김주성이라고 예상하고 있었으며 다른 패널들도 그들의 말에 별다른 반박 없이 비슷한 의견이었다. 그러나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고 드디어 밝혀진 정체의 모든 이들은 그냥 충격 그 자체였다. 패널들이 예상한 농구선수라는 것 말고는 맞는 게 없는 이 무대의 주인공은
이젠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국내 여자농구의 전설 박찬숙이었다.